공통사용재화, 과세사업에도 쓰고 면세사업에도 쓰던 재화를 팔면, 공급하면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만 걸러내서 매출세액을 계산해야 돼요. 공급가액을 계산한 다음 십 퍼센트 곱해서 매출세액을 계산해야 되죠. 근데 그 공통사용재화의 공급가액 중에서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을 걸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공급가액의 비율을 이용하는데, 언제 공급가액을 갖다 쓰냐면 공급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직전 과세기간 공급가액 비율을 갖다 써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여라 그러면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래, 뭐 직전 갖다 쓰나 보지, 뭐 그러기로 했나 보지 법에서. 그래. 근데 공통사용재화의 매입세액은 또 직전 과세기간의 공급가액 비율이 아니라 해당 과세기간의 공급가액 비율로 안분하잖아요. 아, 뭐야. 왜 또 공급할 때는 직전이고 왜 매입세액은 또 왜 해당 과세기간이야. 아, 짜증나네 진짜. 왜 그럴까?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공통사용재화를 팔았다는 얘기는 공통사용재화를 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공급이라는 사건이 있기 전에 내가 예전에 그 공통사용재화를 샀기 때문에, 샀었기 때문에 이번에 팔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공통매입세액을 먼저 얘기해 봐야 돼요. 공통매입세액. 다들, 다들 아시겠지만 매입세액은 면세사업과 관련된 부분은 공제가 안 돼요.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만 공제가 돼요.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도 여기 포함되어 있고요. 면세사업과 관련된 부분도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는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만 걸러내서 확정신고 시 매입세 공제를 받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을 걸러낼 것인가? 우리 부가가치세법은 공급가액의 비율로 안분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공통매입세 공제받을 수 있는 세액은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 이렇게 계산하, 이렇게 계산하게끔 돼 있어요. 이렇게. 그 공통매입세액 곱하기 총 공급가액 분의 과세공급가액. 예, 물론 우리 부가가치세법은 원래는 공제받을 수 없는 매입세액을 규정하고 있어요. 총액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 공통매입세액에서 공제받을 수 없는 매입세액을 계산한 다음 그 둘을 빼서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을 계산하게끔 하고 있는데, 우리는 곧장 이렇게 하면 공제받을 수 있는 매입세액을 계산할 수 있으니까 우린 이렇게 기억하고 있죠. 뭐 어찌됐든 간에 공급가액 비율로 안분하고 있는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법에는 해당 과세기간의 공급가액이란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해당 과세기간이란 말이 여기 없어요. 법에는. 해당 과세기간 이 말이 없어요. 책에는 있는데요. 책에는 있어요. 법조문에는 없어요. 왜 없을까? 너무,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아, 당연히 해당 과세기간이지. 왜요? 매입세 공제 언제 받아요? 확정신고할 때. 물론 예정신고할 때도 받죠. 예정신고나 확정신고할 때 이미 알아요. 뭐를? 그 과세기간의 공급가액을. 예정신고할 때는 예정신고기간의 공급가액을 알고요. 확정신고할 때는 그 과세기간 육 개월 전체 공급가액을 알아요. 지금 거 아는데 지금 거 갖다 쓰는 거지 당연히. 그쵸? 그러니까 법에서는 해당 과세기간이라는 얘기, 해당 과세기간이라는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공제를 받아요. 공통매입, 공통재화를, 공통사용재화를 사왔을 때 그렇게 해서 매입세 공제를 받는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본 주제인 공통사용재화의 매각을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공제받은 그 공통사용재화를 이제 나중에 판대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일 기에 사고요. 이천이십오 년이 요렇게 있으면 여기가 일 기죠. 요, 요쯤에 샀고요. 매입을. 이 기에 와서 이 산 거를 판다고 해봐요. 이때 와서. 매각. 그랬을 때 그 공통사용재화의 공급가액은 어떻게 안분할 것이냐. 가장 중요한 생각은 뭐냐면 공통사용재화의 매각 시 계산될 뭐 공급가액, 과세표준을 얘기해요.
그리고 여기다 십 퍼센트를 곱해서 함께 계산이 될 뭐 매출세액. 이 매출세액이 매입세액과 대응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매출세액이 매입세액과 대응이 돼야 돼요. 그 매입세액은 당연히 옛날에 이천이십오 년 일 기 때 요 사왔을 때 요렇게 계산이 된 그 매입세액을 얘기할 거예요. 이 매입세액과 요 매출세액이 딱 서로 매칭이 돼야 돼요. 딱 대응이 돼야 된다고요. 요 매입세액 우리가 매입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공급가액 비율로 안분했거든요. 왜? 예를 들어 요 매입이 오월 육일 날 있었다고 해봐요. 그 확정신고를 할 때 요 일 기 과세기간의 공급가액이 딱 확정이 됐으니까 야, 이 사업자의 확정된 과세사업 관련 비율이 이거구나 라고 해서 확정된 비율을 갖다 쓴 거라고요. 그러면 그 비율을 계산, 그 비율을 이용해서 계산된 매입세액과 대응이 되려면 요 매출세액에 대해서 적용할 과세사업 관련 비율도 뭐가 돼요? 우리 공통사용재화의 매각을 통해서 받은 그 공급가액 안에는 과세사업 관련 분도 있고 면세사업 관련 분도 있잖아요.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만 걸러내서 과세해야 되잖아요. 그 과세사업과 관련된 부분을 걸러내려면 과세공급가액이 피, 그 과세공급가액의 비율이 필요하잖아요. 그 과세공급가액의 비율을 적용해야 되는데 동시에 그 계산이 된 매출세액은 매입세액과 대응시켜야 된다고요. 근데 그 매입세액이 지금 요 비율로, 이때의 비율로 계산되어 있다고요. 과세사업 비율이 얘로 확정됐다는 이유로. 그러면 얘가 뭘로 안분돼야 되겠냐고요. 얘로 되잖아요. 얘로. 얘가 언제 건데 얘를 기준으로 봤을 때 직전과세 기간이잖아요. 아, 그거구나. 확정된, 확정된 과세사업 비율로 안분하는 거구나. 매각 당시에 과세기간 중에 매각했다면 아직 이 기의 공급가액은 확정되지 않았으니 지금 현재로서, 매각 당시 현재로서 확정된 비율은 뭐밖에 없는 거예요? 얘밖에 없는 거죠. 얘. 직전기. 그래서 직전을 갖다 쓰는 거네요. 이런 경우도 있죠. 매입한 과세기간에 매각을 하는 경우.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입세액을 공제받기도 전에 팔아버렸어. 그래서 지금 매입, 매출세액을 계산해야 돼요. 확정된 과세사업 비율이 필요해요. 과세기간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그러면 요때 과세 공급가액 비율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직전. 그래서 얘도 직전, 얘도 직전. 이렇게 가는 거죠. 하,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직전이구나. 예. 물론 이미 다 그냥 외우고 계셔서 어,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해 봤고요. 문득문득 그런 생각 솔직히 떠올랐잖아요. 이거 왜 직전이지? 얘는 왜 단기지? 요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